안녕하세요. 저는 귀농 10년차 양봉을 전업으로 하고 있는 숲속의 농원 농장 방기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농장은 전남 장흥군 제암산 아래 위치해 있고 제1봉장과 2봉장 두 봉장에서 약 300여 분의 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1봉장에서는 주로 로얄 젤리와 프로폴리스, 그 다음에 화분을 생산하고 있고, 2봉장은 제암산 산속에 있는데 그쪽에서는 주로 양질의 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1봉장인데 저희 집 마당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봉장은 자기가 보이는 산이 제암산인데 제암산 아래 2봉장이 자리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2봉장은 벌을 키우고, 그리고 이제 꿀 딸 때는 또 이제 2봉장의 꿀을 많이 활용을 하고, 지금 이쪽 1봉장은 이제 로얄 젤리나 그다음에 이제 봉독 생산하는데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요즘 장흥군에서 자동화 사양 시스템으로 해서 군에 이제 지원을 받아가지고 공사를 지었고, 여기 이제 레일이 깔려 있는데 이 레일을 통해서 꿀 생산을 하면서 인건비 또 사람을 인건비를 절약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제암산 밑에 이제 기슭인데 제암산의 특징이 약초가 굉장히 많은 산입니다. 이제 또 때죽나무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곡이 깊어서 다래 넝쿨이 많아서 다래 화분, 또 때죽꿀, 그다음에 이제 각종 약초들에서 나는 꿀들, 꽃가루들이 많이 생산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9월, 이제 시기적으로 내년 봄벌을 키우기 위해서 올해 이제 준비 중인데, 다 지금 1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꿀 딸 때는 이게 이제 2층으로 또 내년 봄에는 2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만큼 이제 벌수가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월동 준비 기간이고, 지금 현재 벌은 이렇게 오매벌로 되어 있는데, 제가 계획한 대로 잘 크고 있네요.
귀농에서 가장 큰 숙제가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전국에 벌 좀 키운다 하신 분들한테 정말 많이 쫓아다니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물론 그 많은 걸 배웠지만 어찌 보면 또 그게 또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좋은 제품을 생산해서 그 다음에 이제 더 큰 담은 판매입니다. 판매가 또 잘 이루어져야지 귀농에서 생활이 이끌어질 건데, 좋은 꿀 생산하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판매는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여지책 끝에 어떻게 하면 도시민들을 이쪽으로 와서 직접 청정지역에서 생산된 저의 제품들을 알릴 수 있는가 해서 블루베리를 키웠습니다. 또 장흥의 특산물인 표고버섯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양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텃밭 농사를 또 합니다. 이 모두가 도시민들을 이쪽으로 초대해서 같이 나눠도 먹고 또 저에게 많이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는 선물로 사용하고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블루베리나 또 호박 농사 이런 식물들은 벌의 크나큰 밀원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벌도 좋고 또 저는 또 고객들을 이렇게 불러들일 수 있어서 좋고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저기 이봉장은 제암산에 있는 이봉장에는 약 산이 한 12,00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2,000평 정도 밤 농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 되면은 또 도시 지인들이 또 저희 고객분들이 밤 주스러 오시고 같이 또 알밤 먹는 재미, 또 이제 그분들이 절대 그냥 가지는 않습니다. 제가 성심성의껏 생산한 꿀이 됐든지 화분이 됐든지 로얄젤리, 프로폴리스 뭔가는 하나씩 사가시지 절대 그냥 가는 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밤산을 좀 더 넓게 확보하고 도시 지인들을 이렇게 저희 농장으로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거리를 만들어서 도시에 있는 고객분들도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고, 저는 또 장소도 제공해 주지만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어서 또 저의 제품에 신뢰를 줄 수 있어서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도시민들을 유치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또 그분들이 와서 하루 쉬었다 갈 수 있도록 편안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쪽으로 제가 노력을 해서 저희 농장을 알리고 저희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